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국을 사랑하고 태국어를 아주 쉽게 가르치는 어텀데이지입니다. 네, 여러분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요. 음, 라면 먹고 가실래요? 커피 마실래? 이런 말을 어, 태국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는지 배워보도록 할게요. 커피 마실래? 커피 원해? 는 태국어로 อยากได้กาแฟไหม อยากได้กาแฟไหม 라고 물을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요, อยากได้인데요. อยากได้는 갖고 싶다, 무엇을 원한다 라고 풀이가 가능합니다. 아마 이 단어를 보고 의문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. 이 단어를 쪼개보면 อยาก은 무엇 무엇을 하고 싶다, 원하다 라는 뜻이고 ได้는 무엇 무엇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런데 이 두 단어가 합쳐지면요, 무엇 무엇을 갖고 싶다, 무엇 무엇을 원한다, 원하고 싶다 라고 풀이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뭐뭐 좀 할래? 뭐뭐 원해? 라는 의문문을 만들고자 할 때 이 อยากได้가 문장 앞에 위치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อยากได้กาแฟไหม 커피 마실래? 커피 원해? 라고 풀이가 가능한 겁니다. 그래서 อยากได้ 뒤에 여러분들이 어, 말하고자 전달하고자 하는 단어를 위치하면 될 것 같은데요. 뭐 라면이든 국수든 과자든 까까든 초콜릿이든 위치해서 어, 이거 먹을래? 뭐뭐 할래? 라는 뜻으로 전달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กาแฟ는 커피란 뜻이고요. ไหม는 의문문을 만들 때 문장 끝에 위치한 단어죠. 그래서 커피 마실래? 는 อยากได้กาแฟไหม อยากได้กาแฟไหม 라고 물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문장을 응용을 해서 라면 먹고 갈래? 는 อยากได้ก๋วยเตี๋ยวไหม อยากได้ก๋วยเตี๋ยวไหม 라고 물을 수가 있는데요. 제가 그냥 이 라면을 태국의 국수로 바꿨습니다. ก๋วยเตี๋ยว. 물론 태국에서는 이렇게 말하지 않겠지만 어, 우리가 언어를, 단어를 배우고자 함에 제가 이 단어를 넣었어요. ก๋วยเตี๋ยว ก๋วยเตี๋ยว. 태국 쌀국수를 태국어로 ก๋วยเตี๋ยว. 그래서 어, 국수 먹고 갈래? อยากได้ก๋วยเตี๋ยวไหม อยากได้ก๋วยเตี๋ยวไหม 라고 물을 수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여러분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요, อยากได้라는 표현을 함께 공부해 보았는데요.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어, 실생활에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태국어 강의는 계속 계속 업로드 되니까요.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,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우리 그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